네, MBC 경남 스포츠 리포터 장세정입니다. 오늘은 NC 다이노스 장내 아나운서 이규래 아나운서를 만나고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.
네.
오늘 좀 피곤해 보이시는데 아침에 뭐 일과가 따로 있으셨나 봐요.
항상 뭐 일과는 있지만 또 오랜만에 또 팬들과 함께 하려고 하니까 좀 설레어서 잠을 잘 못 잤습니다. 네.
아, 저 아침에 뭐 하는 거 있지 않으세요?
항상 하죠.
새벽마다?
타 방송사인데 말해도 되나요?
네, 말해도 되지 않아요? 안 되나요?
네, 저희 TVN, 네, 경남교통방송에 아침 7시부터 9시까지 FM 95.5MHz를 통해서 네, 출발 경남대행진 라디오 진행을 맡고 있습니다.
된대요, 피디님이. <laughs> 네, 네.
네, 오, MBC인데, 네. MBC 98.9 메가헤르츠.
네, MBC 98.9 메가헤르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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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자동차의 3번 채널에 고정되어 있습니다.
예. <laughs>
네, TVN은 1번, MBC는 3번. 네.
오늘 되게 예쁜 유니폼 입고 계신데 이거 어떤 유니폼인가요?
네. 7월은 이 통합 창원시가 이제 만들어진 그 기념적인 달입니다. 또 올해가 또 11주년이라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NC 다이노스에서 기념하기 위해서 기념 유니폼을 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걸 입고, 예, 응원을 하게 됩니다.
오늘 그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오늘 이규래 아나운서가 머리를 이발을 했어요.
네. 네. 근데 잠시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라이브인가요?
<laughs>
아니면 녹화해서 녹화인데 언제 나가는 거예요?
녹화인데 모르겠어요. 언제 나갈 건가요?
조금 있다가.
네, 조금 이따가.
오늘, 네.
네, 오늘 팬분들께 머리 했다고 예쁘게 봐달라고 인사 좀 해주세요.
네, 사실 이 자리를 위해서 한 건 아니지만 제가 오늘 연락을 받았거든요. 이걸 한다고. 예, 그래서 어제 머리를 했는데 마침 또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서 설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잘 맞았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너무하셨네.
인생은 타이밍이니까, 예, 타이밍이 잘 맞은 것 같습니다.
네, 예뻐요, 예뻐요.
예뻐요? 네.
네, 예쁩니다.
예.
그리고 장내 아나운서 우리 이규래님, 제가 자꾸 이규래 치어리더라고 <laughs> 말할 것 같은데.
사실 치어리더에 대한 약간의 역사, 이야기가 있죠.
네, 있는데 아는 분들은 알죠.
예, 원래 저희가 방송이지만, 예, 저희 장세정 리포터와 친구입니다. 예, 친구라 가지고 또 같이 NC 다이노스 같이 응원도 했고 작년에 또 우리만의 또 추억이 또 있잖아요.
네, 저희가 친구라서 함께 또
그래서 친한데 그렇습니다. 친하다고요. 예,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.
<laughs> 네, 저희는 친구입니다, 여러분.
친구입니다. 네.
예, 뭐 누가 저보고 이규래 씨보다 누나냐고 하는데 아닙니다.
아, 예.
저희는 친구고요.
친구고, 예.
예, 저희 이제 MBC PD님이 이규래 아나운서 인터뷰하라고 하면서 궁금한 거를 많이 물어보라고 하셨는데 저는 사실 이 친구에 대해서 너무 많이 <laughs> 알고 있습니다.
네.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은 연락을 하는 것 같고 다음 주에도 저희 또 일정이 있기 때문에.
네. 네. 네, 혹시 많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규래 아나운서의 개인 SNS에 들어가서 질문을 해주시면 <laughs> 네, 네, 친절하게 답변을 잘 해주는 친구입니다.
예. 제 개인 SNS. 예, 많이 들어오세요. 예.
여러분 착한 친구예요.
그럼요, 그럼요. 네. 저는 일일이 다 몇 분 안 계시기 때문에 일일이 다 답장을 해드립니다.
네. 네, 네. 아, 저 그리고 개인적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게, 우리 랠리 다이노스 분들 이제 사진 촬영할 때 치어리더 분들이랑 뭐 응원단장 분들 많이 찍는데 우리 이규래 아나운서도 우리 팬 여러분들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요.
네. 네네네네. 네.
예.
저는 하루 종일 다음 날까지 찍어드릴 수 있으니까, 네.
네, 네, 많이 찍어주시고, 네, 우리 NC 다이노스 많이 사랑해주시고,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<laughs> 청취자분들과 우리 팬분들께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.
언제든지. 아유, 네. MBC 경남 라디오 그리고 TV 시청해주고 청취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아무래도 경남은 MBC 아니겠습니까?
아, 그럼요, 그럼요.
예, MBC 경남 채널도 사수해주시고 주파수도 사수해 주시면요, 하루 종일이 또 즐겁기 때문에 많이 많이 청취 그리고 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MBC 경남 파이팅!
파이팅! 이규래 화이팅!
NC 다이노스 파이팅! 이규래 파이팅!
안녕!